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으신 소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먹으면 변비가 개선되고 소화에 도움될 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나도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있는데 소금 좀 먹어볼까 생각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내가 소금을 먹어도 될지 기준을 잡아보고 먹는 중에는 어떤 점을 주의하는 것이 좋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소금물의 농도도 근거 기반으로 기준을 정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소금을 먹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냥 좋다더라 하고 드셨다가 얼굴이 붓거나 혈압이 올라서 놀라셨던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체크해야 할 건 바로 내 몸의 상태입니다. 특히 심부전 같은 심장질환이나 만성 신부전 같은 어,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소금이 도움되기보다는 오히려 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혈압을 잘 조절해야 되는데 어, 소금이 혈압을 올리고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일시적으로 혈압이 올라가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정상으로 돌아오지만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속되면 혈관 손상 등 심각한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런 만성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섭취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먼저 식사 중에 염분의 양을 체크해 보세요. 우리나라 나트륨 섭취량은 매년 낮아지는 추세로 평균 삼 그램 정도 됩니다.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 음식으로는 면, 만두류, 김치, 국물류가 대표적인데요. 어, 이런 음식을 평소에 자주 드신다면 굳이 소금을 따로 더 섭취할 필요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식단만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혹시 나트륨이 부족한 건 아닐까요? 하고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사실 나트륨은 다소 부족하더라도 눈에 띄는 증상으로 바로 나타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빠른 시간에 나트륨이 줄어들었다면 의식이 떨어지거나 호흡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만성적으로 진행되었다면 우리 몸이 서서히 거기에 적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알려진 몇 가지 증상이 있는데 음, 피로감이나 구역구토, 어지러움, 보행장애, 인지능력 저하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소금 섭취를 시작해 보시고 음, 그게 아니더라도 식사로는 소금이 부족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부담 없는 농도로 시작해 보세요. 소금 삼 그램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섞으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소금물이 만들어지는데 이걸 기준으로 입맛에 맞는 농도를 조절하면서 섭취하시고 어, 몸의 반응을 살피면서 총 마시는 양을 조절해 보세요.
이 영 점 칠 퍼센트의 농도는 어, 설사나 구토로 수분이 부족할 때 마시는 경구 수분 보충 용액과 비슷한 농도입니다. 이렇게 만든 소금물을 먹는 중에는 소금 섭취를 줄여야 하는 신호를 잘 살피셔야 하는데요. 얼굴이 붓거나 갈증, 두통이 생기거나 어, 소변색이 지나치게 노랗고 진해지는 경우, 그리고 설사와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얼굴이 붓는 것은 수분 보충 치료에 대한 자료를 보면 지나치게 보충되었을 때 얼굴 중에서도 특히 눈 주위 부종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소금 자체의 섭취량이 많거나 소금 대비 물을 적게 먹은 경우에 발생할 수 있으니 소금 섭취량을 줄여보시거나 물 보충을 더해주세요. 소금을 단시간에 많이 먹으면 이렇게 설사가 날 수 있는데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장 청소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내 소금의 농도가 높으면 삼투작용으로 수분이 배출되어 설사가 날 수 있지만 그만큼 체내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 탈수 상태 혹은 건강에 따라서 전해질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소금을 갑자기 고농도로 먹게 되면 급성 소금 중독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어, 혈액 내 나트륨이 급격히 올라가서 어, 물이 세포 밖으로 이동하게 되고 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뇌출혈이나 경련, 신경 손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변비가 고민이시라면 장청소로 빠르게 해결을 보는 것보다는 적당한 양의 소금과 함께 임상연구로 검증된 유산균을 꾸준히 먹는다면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금 섭취를 줄여야 하는 신호에 대해서 더 자세한 증상들이 궁금하시다면 백 년 면역력을 키우는 짠맛의 힘 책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읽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일부 내용은 한의학적인 관점이 들어갔는데 어, 이 책에서는 소금을 오행 중에서 수기에 해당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은 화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주 전이나 음주 후에 소금물을 먹게 되면 음, 소금의 수기가 술의 화기를 낮춰줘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술을 먹게 되면 여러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소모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오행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하는 게 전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소금 종류별 특징도 잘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금을 먹을 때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특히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건강한 분들도 얼굴이 붓거나 두통, 갈증과 같은 신호가 있으시다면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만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약 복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질병관리 등의 건강정보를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셔서 건강관리의 기준을 세워보세요. 감사합니다.